안녕하십니까. 황혼부자의 황도윤입니다. 오늘은 경상북도 청도, 청도의 대형 소류지에 왔는데, 예, 어제까지 비가 왔습니다. 비가 왔는데 비가 어제까지 뭐 많이 오지는 않았어요. 안 하고 지금도 오늘 아침까지도 비가 계속 왔는데 지금 비가 조금 멈추고 있기 때문에 이 저수지에 내는 데는 특별한 그 추억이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진행하면서 좋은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지금 현재 날이 더럽기 때문에 빨리 대편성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그런데 터가 시다. 이거는 이 미터도 더 나온다.
비가 좀 많이 온다 그래 가지고 오늘 낚시를 갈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오후에는 또 내일까지 점점 날씨가 개인다는 이야기를 듣고 오늘 나왔는데, 지금도 뭐 비가 오다가 말다가 하기는 합니다 하는데 막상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 경치 너무 좋고 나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.
요래 붙으면 되겠다. 붙어가지고 지금
요 왼쪽부터 그러면 수심이 낮겠네요.
이게 도로고 도로 밑에 엉뚝이지. 이 미터 가까이 나오지. 찌하고 있으니까. 니 여기서 하고 나는 여기에 지금 편성하려고 한다. 삼 미터 이상에는 비도 샘물도 약간 들어오고 하는. 이거는 언제든지 뒤로 깨라.
방금 전에 소낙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. 많이 왔는데 지금 자 그 중에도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. 근데 총 열 대를 편성을 했는데 여기에는 그 우안에서는 옛날 구도로 바닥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수심이 한 일 미터 오십, 뭐 일 미터 육십 요래 나오고, 그 우안에 지나고 중앙 쪽에서는 수심이 한 이 미터 정도 나오고, 거기는 지금 사십대, 삼십육 대를 피했고, 지금 좌안 쪽에서는 지금 좌측에 약간 물골이 있거든요. 그래서 물 들어오는 쪽에 그거는 수심도 좀 낮고 이래서 거기는 이제 삼 대, 삼, 사 대 요래 총 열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. 오름수위에다가 또 물골이 작은 골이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마 재밌는 낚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지금 좌측 쪽은 원래 지금 구도로 있는 쪽인데 물에 지금 잠겨 가지고 수심이 좀 낮은 편이고, 중앙에서 우측으로 갈수록 수심이 점점 깊어지는 곳이라서 좌측은 대를 좀 긴 대를 가지고 있는 데 중에 이제 긴 대를 펴 가지고 수심이 약간 낮은 쪽으로 지금 추측을 해놨고요. 우측에 좀 깊은 곳은 조금 연안 부근 쪽으로 지금 추측을 해놨는데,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 중에도 고기가 입질이 어떨지 한번 뭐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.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도 지금 시야는 지금 뭐 굉장히 좋은 편이고 경치도 너무 좋고 분위기는 참 뭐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나마 좀 괜찮은 편입니다.
비가 지금 현재 계속 오면 낚시하는데 지장이 있죠. 지장이 있고, 또 지금 보니까 소낙비고 조금 있으면 비가 오늘 저녁에는 안 그치지 않겠나. 비가 이제 소낙비가 갑자기 많이 쏟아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하면, 이 소낙비가 땅이 마른 상태에서 소낙비 맞는 것은 땅을 젖고 그 남, 나머지 물이 골짜기에서 내려오지만 지금 거의 골짜기에 땅이 다 젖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비가 오면 바로 내려옵니다. 내려오면서 주변에 이제 흙탕물이 조금 일고 하면 고기들이 이제 비 오는 그 골, 물 들어오는 골 쪽으로 모이는 현상이 많이 있어요. 근데 이 대형지이기 때문에 물 들어오는 곳이 아주 산발적으로 아주 여러 곳에 흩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골을 잘 찾으면 아주 재밌게 손맛도 볼 수가 있죠. 지금 이제 어두워졌습니다. 어두워졌고 캠이 좀 밝히고, 지금 저녁 먹기 전까지 비가 소낙비가 오락가락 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완전히 그쳤습니다. 그쳤는데 바람이 살랑살랑 지금 불고 있는데 이 바람이 자면 입질이 올 것 같아요. 여기에는 외래어종은 전혀 없고 많은 어자원이 좀 많은 곳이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좀 기대가 됩니다. 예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밑에 보니까 수위도 지금 점점 불어나고 있고, 제가 지금 앉은 자리가 전면 쪽이 급경사 지역이다 보니까 지금 대를 안 그래도 짧은 대를 걷고 지금 조금 긴 대를 한번 바꿔서 한번 던져 보려고 채비 중입니다.
지금 자 우리 저수지역에서 변한 상황은 현재 적은 고래라도 지금 물소리가 나고 물이 들어오고 있거든요. 수위가 조금 오를 것 같아요.
근데 이거는 이제 워낙 큰 저수지이기 때문에 그 배수는 그대로 하면서 물은 이제 비 오면 유입되고 하는 그런 큰 대형 저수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옆에 열어보니까 물소리가 들리네요. 그 지금, 지금 물은 쪽 아까 소나기하고 낮에 온 빗물이 지금 고를 타, 타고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어, 물이 들어오면 아마 붕어가 또 왕성한 입질을 안 보이겠나 그렇게 예측 한번 해봅니다. 무게가 아이고, 아, 지금 첫 고기인데 고기는, 예, 고기는 아주 멋져요. 한 일곱 치 정도 되겠어요. 고기 고향을 보내고, 어. 야야야야, 그걸 그래, 어, 새우 들어 들어 보는 거야 모르지. 어. 새우틀을 네가 이거 문 열어놓고 여놓으면, 아이고, 보성.
열렸어요.
어, 열려있지. 이, 이 자꾸 열어놨잖아. 자꾸 열어놓고 여면 왜 안 오? 아이고, 보성, 니, 이, 이 자꾸 잠가야 되지. 새우가 몇 마리 들었긴 들었어. 아이고, 새우 천진데, 저, 저, 그, 그거 좀 다시 가오나.
아, 이거 좀 있는데요.
어, 있지, 그래. 몇 마리 있지. 여기 새우가 많은데, 좀 더, 저거 하고로. 여 열어놓으면 다 나와보지. 아이고. <laughs> 이런 건 안 가르쳐 줬는데.
그런 게 아니었네요.
이걸 딱 잠그고, 그러고 <laughs> 틀 열 때도 요걸 중심으로 이렇게 딱 해가지고, 언제든지 한 일 미터, 일 미터 안쪽에 여에, 여에 새우가 많이 들어가. 새우가 노는 게 일 미터 전후 요래가 많이 나오고.
예.
갑니다.
한번 더
십 번, 십 번. 이야, 어, 이거 너로 십, 십. 이야, 이거 가만히 보성아, 쪽대 좀 더, 어, 빨리. 쪽대, 쪽대. 더, 더, 더. 아,
보신 카메라 가리지 말고.
어, 이야, 좋다 이거.
아, 큰데요.
어, 그래, 어, 이 새끼야. 가만히 봐라. 어, 일로 와, 일로, 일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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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
어이구.
이야, 좋다. 어.
물칠 넘겠는데요.
월척이 넘지. 어, 어. 초저녁에 아주 적은 거 한 마리 잡았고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 올라왔는데, 이 얼마 진짜 아마 <laughs> 정말 너무 좋습니다. 이야, 보니까 지금 사십일 이네. 그렇고 여기에는 예, 여덟 치 이상부터 아주 다양하게 삼 자 후반, 사 자, 막 거의 오 자도 서식하리라고 보는데 오 자는 아예 여기서 안 나왔어요. 그러니까 어자원은 음, 풍부하고 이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잊지 못할 그 추억이 있거든요. 한 삼 년 전에 내가 월척을 뭐 엄청난 마리수로 내가 여기에 잡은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못을 다시 찾았습니다. 이야, 이거 바늘 좀 빼고.
아유, 오랜만에 살짠데요.
오랜만에 사줘야지.
지난번에도 월척.
붕어 할래. 잘 가라. 에? 잘 가. 잘 가라. 에? 잘 가. 글로 임마, 글로 가노. <laughs> 이야, 잘 가라. 우리 오자대가 다시 만나자. 그래, 잘 가. 이야, 아, 오늘 안 그래도 비도 오고 이래서 이제 촬영 일자는 잡혀, 잡아놨는데, 그래도 오후에 이제 개주고 가끔 소낙비는 오후에 왔는데, 그래서 이제 저쪽에 원래 저 상류 쪽에 원래 내가 예, 고기를 거기에서 그 월척을 막 엄청나게 내가 잡은 기억이 있어 가지고 그 자리로 갈라갖고 보니까 그 조사들이 한 몇 사람 앉아 있더라고. 그래서 그러면 이제 불, 불도 켜고 이러면 그 조사들인데 지장을 줄까 줄 것 같아 가지고, 그래서 여기가 딱 중류거든요. 중류인데 지금 수심이 이제 거의 극경사 저가 있고, 이 좌측에는 저 수초가 약간 형성되어 있는 곳이에요. 근데 우측에서는 여기 이제 도로 변에 도로 옛날 구도로였어요. 그러니 그 위에 수심이 한 일 미터 오십 한 나오면 나는 그거 한다고 하는데 정말 일 미터 한 육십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래서 거기서 공략했는 것이 내가 오늘 적중을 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저쪽에는 우측 저쪽에서는 수심이 굉장히 깊고, 그 옛날 길이기 때문에 길이 평평하게 그래 한, 한 오, 육 미터 이래 형성되어 있다고. 그래서 거기에 공략해낸 것이 내가 집중, 오늘 적중한 것 같아요. 오늘 진짜 기분 좋습니다. <laughs>
아이고, 오늘 축하드립니다.
그래, 고맙다. 근데 이제 보성이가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.
아까 해지기 전에 입질, 약한 입질 한 번인가 제가 보고 그 이후로는 뭐 입질이 전혀 없어요. 근데 자리가 오늘은 조금 내가 생각해도 좀 약간 이렇게 경사진 곳에 대를 피워다 가지고.
낚싯대가 지금 물에 잠겼대.
예.
그래, 알고. 자, 이거를.
그러면 앞쪽에 고정됐으면 이렇게 발을 세워볼까?
자,
밤 낚시, 밤에 입질이 전혀 없었고, 잠깐, 잠깐씩 눈을 좀 한, 한 번씩, 한 시간씩 붙이고 했는데, 입질은 전혀 없었어요. 그리고 미끼도 확인을 해보니까 고기가 이렇게 뭐 쪼아 먹-, 먹은 거라든지 그런 게 전혀 없었고, 오늘 제가 앉은 자리 쪽에는 고기가 뭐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. 네. 오늘은 그렇네요. 그래도 뭐 고기 구경은 했으니까 뭐 그걸로 만족해야 되죠.
이쪽으로 찍어, 찍어 이쪽 안으로 들어와. 보성아, 이제 철수하자.
네. 예.
어. 다음을 기약하고, 다음에는 월세 꼭 잡고, 오늘은 철수하자.
<laughs> 예. 예.
응.
준비할게요.
어, 준비해라. 어제 에, 어, 저수지에 와 보니까 그럴 때는 막 비도 오고 바람도 좀 불고 상황이 아주 안 좋았어요. 그런데 낚싯대 편성을 하고 나니까 그래도 이제 비도 먹고 간간히 그 뒤로 이제 소낙비 한두 번을 왔어요. 와도 저녁에는 아주 상황이 괜찮았어요. 괜찮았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붕어가 한 마리 오긴데, 아, 이거 오늘 그 마리수는 나올 것 같다 예상을 하고, 아이 기다렸는데 열두 시 넘도록 기다렸는데 입질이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, 이쪽에 우측에 여기가 옛날 그 도로 바닥이기 때문에 여기가 바닥이 고르니까 여, 여기에서 사사대를 긴 데를 펴가지고 수심은 한 일 미터 칠십 나왔거든요. 그래서 공략했는 것이 내가 적중을 했는 것 같아요. 그런 좋은 붕어 또 다른 곳에서 가가 만나도록 기약을 하면서 오늘은 여기에서 낚시를 접어야 되겠습니다.